하하, 망했어요 이거. 예, 망했어요. 이야, 이거는 커요. 홍창기 막 다 날려. 홍창기 홍창기 안타 썰어버려라.
일어서리라. 우리의 깃발 아래 하나 되어 우린 외치리라 최강 삼성 라이온즈.
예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중립방송을 지향하는 불뱅입니다. 한국 시리즈 일 차전 리뷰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오늘 엘지와 한화, 한화와 엘지와의 경기 최종 스코어 팔 대 이의 스코어, 엘지가 일 차전 승리를 가져갔고 선발 매치요, 엘지 토로스트, 한화는 문동주였습니다. 우선 오늘 토로스트의 기록을 좀 살펴보면 육 이닝 이 실점 칠 피안타, 역시나 토로스트 정규 시즌 토로스트 모습을 보여줬다. 일 선발의 역할은 제대로 해줬다. 의도적인 높은 볼도 활용을 좀 잘하고 커터, 포크볼, 커브, 변화구도 자유자재로 좀 구사를 하면서 탈삼진 일곱 개나 잡아내면서 호투를 또 보여줬다. 반면에 투수 문씨, 한화 선발 문동주였거든요. 일단은 기록적으로 사 점 일 이닝 사 실점 삼 자책 사 피안타. 오늘 문동주가 직구 스피드가 한 백오십 정도 나오더라고요. 우리 상대로는 뭐 백육십일 던지면서 오늘은 예의를 차리는 듯한 네, 볼 스피드이긴 했었습니다. 문동주가 볼이 안 좋았냐? 저는 아니거든요. 엘지 타자들 타구를 거의 뭐 갖춰놓다시피 그래도 역시나 좋은 문동주의 구위였다. 그렇지만 오늘 문동주가 좀 아쉬웠던 부분은 사사구죠. 사사구. 볼넷이 덜어 있으면서 일 회부터 볼넷과 내야 안타로 루상의 주자 출루시키자마자 결국에는 일 회부터 홈으로 불러들였지 않습니까? 홍창기 그리고 이제 신민자이, 아 신민재 내야 안타로, 그러면서 문동주가 이 실점을 기록을 하긴 했다. 그러면서 좀 끌려갔었다. 특유의 그 엘레방아라고 해야 되나요? 엘지스러운 방망이를 보여줬고 선발로서도 본인의 역할을 다 해줬고 수비에서 실책이 있었냐? No. 흠잡을 거 저는 없었다라고 생각합니다. 반면에 한화 입장에서는 일단은 팀 사사구가 좀 많았다. 그리고 아쉬웠던 부분을 좀 뽑자면 저는 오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도윤이 선두타자 이 루타 치고 나가서 득점으로 가져가지 못했습니다. 하위 타순이 자연스럽게 상위 타순으로 올려놨는데 거기서 손아섭한테 잘려버렸죠. 그 다음 이닝 리베라토 좀 당타 치면서 그 중심 타선이 좀 살아나주고 이랬었는데 오 회에 만약에 분위기대로 조금 흘러갔었더라면 오늘 경기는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좀 피 튀기는 싸움이 아니었을까 싶어요. 특히 육 회에는 정우주 볼넷과 몸에 맞는 볼, 조동욱 바뀌자마자 볼넷으로 출루해서 원아웃에 만루 깔아줬는데 엘지는 어떻습니까? 허허, 너희 일 사 만루를 깔아줬어. 똑딱이 모드 바로 가야 되겠어 싶어가지고 똥 치니까 신민재 이 타점, 똥 치니까 김현수 일 타점, 계속 나 똥 똥 치는데 여러분들아, 그 한 이닝에 사 득점, 거기서 승부는 많이 기울었다. 우리는 루상의 주자 찾고 좀 넘기는 팀인데 엘지는 올 시즌에 압도적인 타격의 팀이잖아요. 타격 더블유에이알 기준으로는 압도적인 팀이 엘지입니다. 한화도 분명히 오늘 경기 비벼볼 수 있는 경기였다라고 생각해요. 근데 오 회 끊겨버린 게 오늘 엘지 분위기로 가져가지 않았나. 딱 그 부분이었다.
그러면서 오늘 한화는 문동주, 김범수, 정우주, 조동욱, 박상원, 황준서, 주현상 그리고 감차즈라고 점수차가 좀 여유로운 상황에서 김서현까지 올렸는데 투구수는 그렇게 좀 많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좀 다양하게 마운드를 좀 운영해 나갔고, 엘지는 톨허스트 육 이닝 먹고 송승기가 칠 회 나와가지고 한 이닝 지우니까 엘지의 유일한 약점이라고 하면 좌투수라고 조금 생각을 했었었는데 좌투수에 송승기가 있으니까 마운드에서는 좀 든든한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. 그 뒤에 팔 회 김진성, 구 회에 점수차가 좀 많이 나는 상황에서 마무리 그 유영찬, 첫 경기라서 아무래도 이제 감을 깨우려고 기용을 한 것 같은데 칠, 팔, 구 회 무실점으로 이렇게 막아냈고, 그러면서 여러분들 오늘 경기 종료 게임셋. 엘지가 오늘 아쉬운 부분을 좀 꼽자? 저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뭐 오타수 무안타, 오스틴이 오늘 조금 네, 못 치지 않았나 싶었는데 오스틴의 기는 여러분들 오늘 신민재한테 들어간 것 같아요. 이 번에서 오타수 삼 안타 이 타점, 그리고 오늘 또 호수비도 또 만들어줬고, 그리고 잠실 문씨 오늘 멀티히트에 또 이 타점 또 때려내줬고, 단게임은 팀 타격 사이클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것보다 어느 누가 부진하면 다른 선수들이 메꿔주면서 해나가는 게 오히려 좋다 생각하거든요. 우리 구자욱 부진할 때 보십시오. 그때 이제 타자 김태훈, 김영웅, 우리 삼팔원파 출루하면서 버텼지 않습니까? 오히려 럭키 비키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일단 일 차전 엘지가 잡아갑니다. 이 차전 저 치리노스가 담증세로 인해 가지고 이 차전 선발이 이제 임찬규고, 아마 한화는 류현진 낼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 엘지는 의외로 좌완 피네스 피처한테 조금 말리는 느낌은 좀 있더라고요. 특히 우리 뭐 백정현 상대, 우리 삼성 있을 때 최채흥 상대도 그랬었고, 심지어 우리 좌승현도 올 시즌 엘지 상대로 일낼 뻔 했었었죠. 좌완 피네스 피처 상대로 조금 이제 약한 느낌은 좀 있어서 내일 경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내일 이 차전 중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 플랫폼에서 한국 시리즈 네 경기 입중계하니까 많이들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엘지 트윈스 축하드립니다. 오늘 리뷰 여기까지!
외쳐라 두정 엘지 자 승리하라 엘지 엘지의 승리 위해 다 함께 외쳐라.